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미련 과연 언제쯤 사라질까? 혹시 이루어질 수는 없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는 나의 미련 이루어질 수 있을까? 상대방은 나한테 미련이 없을까? 어떻게 해야 이 미련이 언제쯤 사라질까? 혹시라도 우리가 이루어질 수는 없을까? 내가 다시 만나기 위해서는 과연 무엇을 해야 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을 해주시고 혹시나라도 카드를 선택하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의 미련 이루어질 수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대방도 나도요, 굉장히 많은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가 보고 싶다라는 감정도 있지만 상대가 밉다라는 감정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지금 현재, 지금 이 순간에도요, 상대방이 나한테 연락이 먼저 오면은 또는 상대방도 내가 먼저 연락을 하면은 받아줄 마음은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내가 그 사람한테 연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은 마음과 다르게 약간 좀 틱틱댈 수 있고 좀 무미건조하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약간 좀 삐친 부분도 있고 좀 사과를 받고 싶은 부분도 있다 보니까요, 상대방은 자신의 마음을 알아주기를 바라고 있을 것입니다. 근데 여차저차해서 한두 번쯤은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좋은 감정의 관계로 서서히 넘어가는 그런 단계가 있을 수 있지만, 다만 우리가 좋은 사이로 발전, 즉 연인 사이로 다시 복귀하는 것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나도 서로한테 원하는 것이 너무 많아요. 이것도 고쳐줬으면 좋겠고 저것도 고쳐줬으면 좋겠고 이것도 해줬으면 좋겠고 저것도 해줬으면 좋겠고. 물론 자기 딴에는요, 나는 상대방한테 잘 맞춰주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서로 반대되는 입장에서 보면은요, 하나도 맞춰주고 있는 것 같지가 않다라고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가장 큰 문제이죠.
그로 인해서 결국 우리의 만남은요, 추억에 젖어서 다시 한번 만났다가 오히려 마음의 상처만 떠안고 떠나갈 수 있는 그러한 상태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상대방과 내가 다시 연인 사이로 되기 위해서는요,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고 존중하는 그런 자세가 너무나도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상대방은요, 지금 우리 일 번 분한테 어, 나는 관심 없어, 나는 다른 여자 또는 다른 남자 만나면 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시간이 조금만 더 지나면은요, 우리 일 번 분이 많이 생각날 겁니다. 상대방은 조금 늦게 후폭풍이 올 것처럼 보이고 있고요. 혹시나 이별한 지 오래되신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은 다시 한번 우리 일 번 분이 생각나는 그러한 타이밍이 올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은 상대방은요, 우리 일 번 분이 생각이 나도요, 아니야, 내가 쟤를 지금 좋아하고 있을 리 없어, 내가 지금 쟤를 생각하고 있을 리 없어 라고 혼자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 얼마 가지 않아서 우리 일 번 분이 다시 한번 그 사람 마음속을 비집고 들어가는 그런 시기가 올 겁니다. 길면은 한 사 주 정도로 보이고 있고요. 아무래도 제너럴이다 보니까 어떠신 분들은 곧 죽어도 그 사람한테 연락이 왔으면 좋겠고, 어떤 분은 곧 죽어도 그 사람이 내 마음속에서 떠나갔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우선은 이 미련 언제쯤 사라지는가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조금 좋아졌다 나빠졌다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계속 반복할 겁니다. 지금처럼 아프고 힘든 상황들이 좀 지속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말씀드린 대로 조금 괜찮아졌다가 조금 나빠졌다가 이 상황을 계속 반복은 하겠지만 점차적으로 다시 그 사람이 보고 싶다라는 감정이 들어도 지금처럼 또는 예전만큼은 엄청 힘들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점차적으로 괜찮아지긴 할 겁니다. 하지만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혹시나라도 다시 재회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내가 저 사람을 붙잡기 위해서는 과연 무엇부터 해야 되는가를 한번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내가 내 욕심만 채우고 상대방을 나한테 딱 맞추기 위해서 과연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아니, 그 전에 저 사람을 과연 나한테 맞출 수 있을까부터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 사람이 절대 나한테 맞춰줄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 계산이 나오면은요, 아무래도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겠죠. 내가 상대방한테 맞추던지 아니면 그 사람을 깔끔하게 포기할 것인지. 그런데 타로 카드가 이야기해주기에는요, 내 욕심만 부리다가는 저 사람을 분명히 놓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은 정말 높은 확률로 상대방이 나한테 맞춰줄 것처럼 보이고 있진 않아요. 오히려 우리 여러분들이 상대방한테 무언가를 계속 원하다 보니까요, 나의 마음만 계속 아프게 되고 기대하는 게 있으니까 실망하는 것도 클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은 상대방한테 조금 맞춰주고 배려하고 존중한 자세를 먼저 가지셔야 재회가 조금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이고 있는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의 미련 과연 이루어질 수 있을까? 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나의 미련이 이루어지기는 조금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상대방도 예전에는요, 우리 이번 분들을 많이 생각했습니다. 많이 그리워했고요. 우리 이번 분들은 상대방한테 먼저 연락이 온다거나 내가 먼저 연락을 했을 때 어느 정도 상대방 쪽에서 많은 연락을 받아줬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고, 아직 그런 경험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만난다거나 아니면은 연락을 주고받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결론은요, 그렇게 끝이 좋지 않게 해결이 될 것으로 타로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똑같은 일이 또다시 반복할 수 있다는 거죠. 상대방도요, 지금 현재도 약간은 우리 이번 분에 대해서 약간의 미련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만큼의 미련을 비슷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보이곤 있지만 이것은 그 사람한테는 지금 고통이에요. 빨리 잊고 싶고요. 빨리 이 미련에서 벗어나서요, 다른 사람을 만나서 자신도 행복하고 싶은데 지금 그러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상대방도 우리 이번 분을 많이 좋아했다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는 있지만 우리 이번 분을 다시 만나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이 상황을 빨리 잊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라고 하는 것이 조금 더 가까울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혹시라도 우리가 다시 이루어질 수는 없을까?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없을까 봤더니 아무래도요, 우리가 다시 이루어지기에는요, 서로의 의견 차이라든가 성격 차이 같은 것들이 발생을 해가지고요, 내가 상대방 쪽한테 먼저 다가간다고 하더라도요, 상대방은 나랑 정말 잘 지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란 사람을 밀어낼 수 있어요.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요, 다시 재회를 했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이유로 또 헤어질 확률이 꽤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그 사람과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보듬어주고 상대방을 진심으로 좋아해주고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해줘야 돼요. 상대방이 무언가 제안을 해온다, 또는 내가 무언가를 제안을 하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무조건 상대방 입장에서 어떤 것이 상대방이 좀 더 좋아할까, 어떤 것을 상대방이 조금 더 기뻐할까, 좋은 것과 좋은 것 중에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상대방 입장에서 선택을 해주고 상대방 입장에서 행동을 해줘야 됩니다. 상대방을 진심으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상대방도 마찬가지로 나를 진심으로 사랑을 해주겠지만 이것이 정말 말이 쉽지 쉬운 게 아니에요. 나도 사람인지라 감정의 동물인지라 내가 무언가를 했을 때 상대방 쪽에서 반응을 안 좋게 한다라고 하면은 당연하게도 내 기분이 나빠질 수밖에 없죠.
그로 인해서 성격 차이라든가 어떤 말 한마디에 대해서 오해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또다시 싸울 수가 있으니 이걸로 인해서 또 한 번 이별이라든가 아니면 재회가 될락말락했던 것들이 무너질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라도 진짜 상대방과 재회를 원하시는 분들은 내가 먼저 상대방한테 마음을 열고 행동을 올바르게 했을 때 또는 진짜로 사랑스럽게 했을 때 상대방도 똑같이 나한테 사랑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또 제너럴이다 보니까 반대로 나는 진짜 이 미련 빨리 없애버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얼마나 걸릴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불행 중 다행일지는 모르겠지만요, 재회는 그렇게 좋게 이어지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있지만 미련은요, 생각보다 빠르게 점차적으로 없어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내 미련이 사라지는 이유 중 하나가요, 새로운 이성이 나한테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로 인해서 나는 빠르게 일상으로 복귀하고요, 그 사람을 빠르게 잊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 분들은 상대방이 많이 생각이 난다고 하더라도요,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충분히 그 사람을 잊을 수 있으니 너무 걱정 마시고 하루하루를 조금은 힘들지만 상대방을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새로 다가오는 이성이 누가 있나 한번 좀 눈여겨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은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의 미련 이루어질 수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 예전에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서서히 조금 마음이 안정되고 있는 시기가 아닐까, 이제 슬슬 완벽하게 일상으로 복귀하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 아닐까 싶어요. 그런데 지금 상대방은요, 우리 삼 번 분에 대해서 미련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악감정이 많이 남은 것 같아요. 우리 삼 번 분이 먼저 다가가도 상대방 쪽에서는요, 오히려 마음에 칼날을 세워가지고요, 입에 가시가 돋친 말들을 많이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조금 아이러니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내가 애걸복걸하고 매달려요. 진짜 죽기 살기로 상대방한테 매달려요. 상대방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면서 매달려요. 그러면 상대방은요, 많이 흔들릴 겁니다. 계속 입에 가시돋친 말로 나를 아프게 하면서도요, 이제 서서히 우리 삼 번 분한테 마음이 가고 있다는 걸 상대방도 직감을 할 거예요. 그치만 거기까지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상대방을 붙잡거나 아니면 다시 만나고 싶어서 상대방한테 어떤 애걸복걸하는 행동은 글쎄요, 저는 별로 권장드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자, 이유가 무엇이냐? 혹시라도 우리가 이루어질 수 없을까? 타로 카드는 좀 많이 힘들 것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많이 힘들 겁니다. 심장에 칼이 세 개가 박혔어요. 사실 이게 사람의 심장이었으면 사람은 죽었겠죠. 근데 먼 미래에 가서 방금도 말씀드렸죠. 조금 더 이 사람한테 내가 애걸복걸하고 정말 이 사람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맞춰주다 보면은요, 이 사람과 어떤 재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올 수가 있을 것이다 라고 타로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그 기간이 다소 걸릴 거고요. 우리 삼 번 분에 대한 희생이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야속하게도요, 우리 삼 번 분은 이제 서서히 괜찮아지고 있을 것이다 라고 타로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이 미련이 완벽하게 깔끔하게 지워지는 데는 또 다소 시간이 걸릴 거예요. 오히려 우리 삼 번 분들은 후폭풍이 오신 분들이 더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후폭풍이 오지 않으셨다라고 하면은 서서히 올 것이고요. 아직도 미련이 남아있으신 분들은요, 한번 조금 괜찮아졌다가 다시 한번 또 후폭풍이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정말 많이 힘들 거고요. 정말 많이 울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 사람이 내 마음속에서 빨리 지워지지 않아서요, 다른 사람이 나한테 다가와도요, 내가 다른 사람을 마음속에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될 수 있다라고 타로카드가 현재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혹시나라도 정말 아프고 힘든 상황이 눈앞에 펼쳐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붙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내가 지금 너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스트레스가 바쁘고 너무 힘들다라는 것을 상대방한테 표현하셔야 돼요. 상대방한테 먼저 다가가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은 기다린다고 해서 상대방 쪽에서 먼저 연락 올 사이즈가 아니에요. 나 혼자 비밀을 꽁꽁 감추고 있어도 안 돼요. 그 사람한테 열정적으로 다가가가지고요, 내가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이 사람 말 한마디 진짜 아프고 진짜 뼈가 시리는 것 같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꾹 참고 그 사람한테 계속 다가가다 보면은요, 분명히 그 사람의 사랑을 다시 한번 독차지할 수 있습니다. 재회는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우리 삼 번 분이 많이 힘드실 거예요. 하지만 분명히 그 사람의 마음이 나한테 다가올 수 있는 길이 분명히 열려 있고 미련은 계속 쭉 오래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하셔야겠죠. 내가 계속 그 사람이 내 마음속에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면 진짜 진절머리 난다. 그래서 그 사람을 끊어내겠다. 또는 내가 많이 힘들더라도 그 사람을 붙잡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다. 이 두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하셔서 우리 삼 번 분이 항상 행복할 수 있는 방향으로 쭉쭉 나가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어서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도 우리 삼 번 분들과 마찬가지로 나는 상대방하고 어떤 재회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조금은 남아있는데 상대방 쪽에서는 아예 재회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삼 번 분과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엄청 많이 힘이 들지는 않아요. 더군다나 다시 연애를 하게 될 경우에는 너무나도 행복한 연애를 할 수 있고, 나는 그 사람이 진절머리 나도록 싫어. 진짜 이 사람을 잊는 데까지 힘들겠지만요, 한번 잊고 나면은 다시 또 생각 안 날 수 있어요. 그 점이 다르긴 한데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나의 미련 이뤄질 수 있을까? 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련 충분히 이뤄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과요, 다시 좋은 사이가 돼가지고요, 정말 운명적인 만남인 것처럼요, 그 사람과 행복하고 알콩달콩한 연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상대방 쪽에서는 지금 현재 마음이 전혀 없어요. 어쩌면은 상대방은요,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을 잊고 다른 이성을 만나고 있을 수 있고 썸을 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방은 오히려 지금 시소를 타고 있을 거예요. 우리 사 번 분을 다시 만날까? 아니면 새로운 사람을 만날까? 고민을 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선택권은 지금 현재 상대방 쪽에 있는 것이 맞아요. 그런데 어찌 보면은 시소가 약간은 다른 이성 쪽에 조금은 더 치우쳐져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상대방은 우리 사 번 타로 카드를 뽑으신 분들을 그렇게 크게 마음속에 두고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우리 사 번 분들의 많은 노력과 희생을 통해서요, 그 사람과 정말 행복한 연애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도요, 다른 사람 생각 안 날 정도로요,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하고 알콩달콩한 그런 연애를 지속할 수 있을 것이라고 현재 타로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다만 우리 사 번 분들의 노력이 다분히 필요할 것으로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는 게 문제죠. 상대방은요, 정말 무표정으로 나를 대할 수 있고요, 카페를 같이 가도요, 창밖을 바라보면서요, 내 눈을 쳐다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금 당장 그 사람한테 무언가 이제 컨택을 하는 것은 너무 시기상조고요. 천천히 그 사람의 요구 조건 하나씩 하나씩 들어주면서 상대방이 과연 나를 왜 싫어하는가, 나와 다시 왜 만날 생각이 없는가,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파고들면서 천천히 그 사람한테 다가가야 됩니다. 그 사람이 말하는 것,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천천히 들어주고요. 그 사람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이해하고 맞춰주다 보면은요, 분명히 행복하고 이쁜 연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나도 그 사람이 진짜 진절머리 나도록 싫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의 미련 떨쳐낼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힘드실 거예요. 정말 맨발로 눈 위를 걷는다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정도로요, 굉장히 고통스럽고 힘들겠지만요, 그 사람을 한번 잊고 나면은요, 더 이상 생각이 안 나고요, 다른 사람과 이쁜 연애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도요, 이 사람이 생각 안 난다라는 건 아니에요. 조금 생각나긴 하지만요, 누군가한테 말할 정도는 아니고요. 혹시나라도 이 사람과 어떤 뭐 비밀스러운 관계 있죠. 뭐 조금 나쁜 말로 섹파가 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지만 어쨌든 간에 나 또한 행복해지고 좋은 그러한 다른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미련 또한 어렵지만 떨쳐낸다라고 하면은요, 분명히 우리 사 번 분이 행복할 길이 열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사람을 꼭 붙잡아야겠어요. 그 사람과 꼭 재회해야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정말 탱크처럼 그 사람한테 계속 나아가가지고 당신 좋아요, 당신과 만나고 싶어요, 당신 원하는 건 뭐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물어보면서 그 사람과 만날 구실을 만드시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고, 너무 어리석고 미성숙한 그런 바보 같은 행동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상대방은요, 눈치가 빠른 것인지 우리 사 번 분이 어떤 머리를 굴리려고 한다거나 자신한테 조금만 날이 섞인 이야기를 하면은요, 아, 쟤 나 안 좋아하네, 쟤 왜 저렇게 행동하지? 쟤 마음에 안 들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우리 사 번 분을 차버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은요, 말 한마디, 어떤 행동 하나하나도요, 굉장히 조심히 그 사람한테 천천히 다가가시다 보면은 충분히 좋고 이쁜 연애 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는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